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밝고 환한 공간에서 자연스러운 아늑함을 느낄 수 있는 75평 공유오피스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입구 바로 앞에는 개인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락커를 비치했는데요. 갈아 신을 수 있는 신발, 중요한 문서 등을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라운지는 한눈에 보기에도 매우 밝고 환한데요. 부드러운 파스텔톤의 가구들과 조경 인테리어로 자연스러운 아늑함과 편안함을 주는 공간입니다. 그 옆에는 잠깐의 쉼에 도움을 주는 커피머신을 포함한 휴식 공간과 서류 작업에 용이한 OA 구역도 있어 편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라운지 한켠에 위치한 자유석은 개방감을 주었을 뿐 아니라 일부 좌석에는 도어락으로 공간을 보호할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업무 공간으로 가는 복도는 은은하고 따뜻한 조명으로 편안하게 보호해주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자유석과 마찬가지로 개인 업무석 또한 도어락으로 공간을 보호해 주었는데요. 널찍한 책상과 개인 사물함으로 업무를 하는 데 있어 최적의 효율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2인 이상의 공용 작업실 또한 개인 책상 사물함 개별 콘센트로 답답하지 않은 편안한 업무 공간이 된 모습입니다. 미팅룸은 단체 회의 등에 사용되는 곳인 만큼 6인석 테이블이 놓여 있는데요. 오랜 시간 이어지는 업무에도 지치지 않는 푹신한 의자와 한쪽 면을 가득 채운 커다란 화면과 화이트보드로 의견을 나누기 용이한 구성이었습니다. 스튜디오실도 준비되어 있어 인터넷 쇼핑몰이나 SNS 업무를 하기에도 좋으며 통화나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조용한 스피킹룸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공간들은 방음도어 시공이 되어 있어 라운지에서의 대화 소리 등이 방해되지 않는 세심한 포인트가 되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은 물론 최대의 업무 효율을 장점으로 한 75평 공유오피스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